공사 정지 당했어요. 중지 명령 떨어졌어요. 아마 옆에 펜스 다 치고 다시 착공계 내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현재 아이고 공사 일단은 중지가 됐습니다. 반장님, 예. <clears throat> 그거는 살살로 정리하고 장비 나오면은 뿌려 까고 저거는 저 돌하고 약간만 해주고 또 갈아면 되니까. 아니 그러니까 저쪽에 옮기든 뭐 자기가 알아서 하겠지.